어? 포니, 민또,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가워. 날 구하러 와줬구나. 어, 말도 안 돼. 애들아?
아니야. <laughs> 그럴 리 없어. 감염된 상처가 아닐 거야. <laughs> 그렇지?
나를. 하... 나를 버리고 너희들은 떠나야 해.
경또야, 오늘은 피기 북2 챕터 3가 나왔대.
오, 진짜?
한번 바로 시작해보자구.
좋아.
챕터 3 정유 공장. 헉, 공장이 엄청 큰데?
되게 으시시해 보여.
여기로 들어가서 이제 지지를 구출해야 돼.
그래, 같이 가보도록 하자.
Let's go!
Go!
찾았다. 여기가 지지를 데려간 곳이야. 포니, 너 혹시 와본 적 있어?
아니, 난 이곳을 전혀 몰라, 민또. 어찌되었든 우린 지지를 구할 거야.
좋아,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.
어, 여기 막혀있네?
여기는 가위로 자르는 건가 보다.
우와, 바로 앞에 있잖아.
야!
<laughs>
<laughs> 한 번에 잘리네. 여기도 자르는 곳이 있어. 얍!
우와.
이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열쇠가 있어야 돼, 경또야. 초록 열쇠.
어, 여기 바로 있잖아.
어디?
여기.
여기 있었네. 자, 어서 들어가 보자.
아니, 저게 뭐야?
왜, 뭐가? 뭐야?
어!
<laughs> 여기 감시하는 감시관인가봐.
호랑이 피기야.
일단 나 먼저 들어갈게. 경또야, 미안.
안녕히 계세요. 안 돼! <laughs>
<laughs> 여기도 감시관이 있어.
정말?
눈부셔. 여기는 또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잖아. 여기도 감시관이 있고. 보통 어려운 게 아니군. 일단 초록색 카드 획득. 오, 뭐야. 경또야, 감시관한테 가까이 가면 막 따라와.
조심해야겠다.
나 <laughs> 언제까지 따라오는 거지? <laughs> 큰일 났다. 경또야, 큰일 났어.
왜?
나 이거 봐봐, 어떡해.
안 돼!
<laughs>
<laughs> 이번 판 보통 판이 아니야.
감시관들을 조심해야 돼. 가까이 가면 공격하니까 조심해.
알았어?
피기가 깨어났다. 조심해. <laughs> 벌써 또 쫓아오겠네.
무서워.
저기 쫓아온다. 빨리 빨리. <laughs>
나한테 맡겨.
알았어. 잘 부탁해.
어?
빨간색 열쇠 찾았다. 여기 궁금했었는데 한번 열어봐야지. 여기도 감시관이 있잖아.
오, 안 돼! 뚝배기. 똑같은 장면을 세 번 보는 건 기분 탓일 거야.
그래, 기분 탓일 거야.
빨리 가위가 어딨지? 챕터 3 보통이 아닌걸?
그러게, 우리 깰 수 있을까?
감시관한테 조금이라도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오더라고. 조심해.
어, 알았어? 어!
안돼 경또야.
<laughs> 무서워.
<laughs> 와, <laughs> 진짜. 와, 이거 너무 어렵다.
민또야, 잘 되고 있어?
미안하지만 너무 잘 안 되고 있어.
<laughs> 어떡해.
<laughs>
나도 피기가 계속 쫓아오고 있어.
오! <laughs> 오! 감시관들이 너무 많아. 열쇠들을 찾아야 되는데 열쇠들이 잘 안 보여.
그러게 말이야.
야, 포니야, 너 여기서 혼자 뭐해? 당근을 가져오라고? 알겠어. 당근을 가져올게. 당근을 또 어디 찾지? 경또야, 당근이 보이면 이야기해줘.
알았어.
어우, 뭐야 얘네. 오! 와! 깜짝이야. 분하다 분해.
이걸 어떻게 이기지?
이번에 꼭 깨고 말 거야, 반드시.
반드시! 헛둘, 헛둘.
헛둘 헛둘. 야! 빨간 열쇠를 여기 열어주고, 여기를 가려면 이 수류탄이 필요해. 수류탄을 찾으러 가야지. 수류탄은 아까 2층에 있었던 것 같은데? 2층에서 수류탄 찾았다. 좋아. 이번에 깰 수 있어? 여기다가 수류탄을 놔주면, 오, 뭐지? 왜 안 놔지지? 오, 됐다. 오, 이렇게 연막탄이 나오는구나. 좋아 좋아. 여기서 드라이버를 획득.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. 다행히 감시관한테 안 들켰다. 드라이버 열고. 좋아. 여기 배터리랑 노랑 열쇠가 있잖아. 배터리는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노랑 열쇠를 가져가야지. 경또야, 조금만 버텨.
알았어?
여기에 노란색 문을 여는 게 있었구나. 노란색 사물함을 열어볼까? 호야! 당근이다. 좋아, 이 당근을
와, 당근이다, 당근.
어서 포니한테 주러 가야겠어. 포니야, 네가 원하는 당근 가져왔어. 어떻게 좀 해봐. 오, 뭐야? 오, 뭐야. 감시관이 지금 포니가 들어간 쪽에서 대기하고 있잖아. 이 틈에 빨리 탈출해야지. 경또야.
민또야, 조심해. 피기가 쫓아오고 있어.
알겠어. 근데 너무 눈이 부셔서 안 보여. 아.
어우. 피기다! 아!
경또야.
뭘까, 나.
안돼. <laughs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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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뚝배기.
이번 판은 정말 정말 순조로운걸? 이번에는 무조건 깰 수 있을 것 같아. 후.
오.
여기에 여기 있다. 금고함. 오! 당근! 포니한테 이 당근을 먹이면 저기 있는 감시관이 포니 쪽으로 다가와. 도망치자.
어? 오! 포니가 환풍구 안으로 들어갔어.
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이쪽으로 이렇게 유인하는 건가? 아닌가?
아, 배터리를 찾으래.
아, 배터리? 그래.
맵이 엄청 넓네.
이번 챕터는 정말 깨기 어려워. 집중해야 돼. 일단 나 배터리 하나 찾았다.
좋아, 좋아.
근데 이 배터리를 어디로 가져가야 되지?
그걸 모르겠어.
한번 이 총으로 이 감시관을 공격해볼게.
그래? 야!
뭐야, 끄떡 없잖아.
뭐지?
어떻게 저 환풍구 안에 있는 포니를 어떻게 밖으로 끌어낼 수 있지?
아, 여기 아래 1층에 있어.
1층?
배터리 들고 와.
알겠어.
여기에 포니가 나와 있어.
뭐야, 여기 있었잖아. 여기 건전지 여기 있어. 뭐야?
어? 뭐 반응이 없네?
뭐지? 여기도 드라이버로 열어야 되나봐.
드라이버?
그리고 여기 녹색 카드가 있어야 되나 보네.
알았어. 다시 구해보자.
그래. 얼른 나도 찾으러 가야겠다.
드라이버는 찾았다.
난 녹색 카드 찾으러 한번 저쪽으로 가볼게. 드라이버 이쪽에도 열어야 되더라고.
아.
설마 여기에 녹색 카드가 있는 건 아니겠지?
아까 여기 연결되어 있네?
그렇네. 근데 녹색 카드가 없어.
안 돼.
안 보이고 시간도 얼마 없다. 안 돼. 시간이 끝났어. 안 돼.
아! <laughs>
좋아. 이번에 무조건 깰 수 있어.
깰 수 있어?
경또야, 그 주황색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야?
이쪽에서 봤어.
이쪽?
여기?
우리 너무 눈이 부셔.
여기 주황색 열쇠 또 있어.
뭐야, 여기는? 이 쪽지도 읽어야 되는데 쪽지도 너무 빛나서 못 읽겠어.
패스하자.
그래.
<laughs> 여기 보라색 열쇠 찾았다.
열면 뭐가 나오지? 오, 뭐야 이거? 흰색 열쇠 아니야?
오, 흰색 열쇠.
너무 눈이 부셔서 흰색인지 잘 모르겠지만. 경또야, 드라이버로 여기 열어야 돼.
오!
여기도 열어야 되는데.
열었다.
오,
오, 조심해.
조심해, 조심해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야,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야? 이 안쪽에 녹색 카드가 있었어. 좋았어.
좋아, 좋아.
이걸로 열자. 오, 뭐야? 됐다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! <laughs> 뭐야? 자동차로 유인해서 여기 가뒀어.
여기 열렸다, 민또야.
열렸어?
근데 지지가 있어.
지지야. 들어가면 되나?
어? 포니, 민또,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가워. 날 구하러 와줬구나. 오늘 내가 해치운 감염자들이 엄청 많아. 믿질 못할 정도로 말이야. 심지어 감염자를 해치우는 걸 즐기기 시작했어.
지지야, 괜찮은 거지? 걱정했잖아. 너가 괜찮다니 다행이야.
이럴 때가 아니야. 지금 여기서 나가야 할 것 같아. 계속 여기 있다가는 나쁜 놈들에게 들켜서 위험하게 될 거야, 지지, 포니.
민또의 말이 맞아. 나쁜 놈들이 알아차리기 전에 어서 나가자, 지지야.
아, 잠깐. 근육이 왜 이렇게 땡기지? 팔이 저리네. 왜 이러지? 어, 말도 안 돼. 애들아?
아니야. 그럴 리 없어. 감염된 상처가 아닐 거야. <laughs> 그렇지?
나를. 나를 버리고 너희들은 떠나야 해.
<laughs> 너 없이 어떻게 가? 안 가. <laughs> 아니, 못 가. 우리가 도와줄게, 지지야.
도와준다고? 난 늦었어, 포니.
치료제를 찾아서 반드시 널 구할 거야, 지지야. 포기하지 마.
포니, 치료제가 있었다면 우리는 여기에 있지도 않았을 거야. 아마도 내가 감염자로 변하는 걸 너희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아. 어서 가! 너희가 도망칠 수 있도록 나쁜 놈들을 최대한 막아볼게. 그러니 도망가!
<laughs> 지지. <laughs>
잘 있어, 지지야. 널 잊지 않을게.
행운을 빌게. 둘 다. 너무 보고 싶을 거야. 잘 가.
포니와 나는 무사히 기지로 돌아왔다. 그러나 정말 소중했던 친구 지지를 잃고 말았다. 친구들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그저 가만히 있을 뿐. 모두 지지를 그리워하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